자, 십일 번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사. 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계속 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입니다.
쪽 빼려 봐, 쪽 빼려. 쪽 빼려. 자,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삼, 얘 십이 아니야? 루트 십이?
네.
루트 십이면 얼마야?
삼 점 얼마,
그렇지.
삼 점 얼마 얼마.
삼 점 얼마 얼마야. 그치?
네.
그러면 육에서 삼 점 얼마 얼마 빼면?
이 점 얼마.
이 점 얼마 얼마.
그렇지. 이 점 얼마 얼마. 맞지?
네.
거기서 정수 부분이 A, A 얼마야? 이죠.
이.
맞습니까?
네.
예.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요. 이 더하기 영 점 얼마 얼마라는 소리죠. 근데 그거의 소수 부분을 얘를 B라고 본 다음에 그럼 B는 프락 넘어가면 요렇게 되겠죠.
네. 네. 네.
조심해.
네.
예.
유치 똥뚜루 빤스 언니 아니야, 언니래. 누가 언니야? 오빠 이게 뭐가 어려워. B가 영에서 일 사이? 알아서 B가 영에서 일 사이니까 맞지? 소수 부분이니까 당연히 A 마이너스 B 분의 사라며.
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렇게 들어가고 사 아니야?
네.
그럼 얘 뭐야? 이거죠?
네.
네.
이거 뭐예? 유리화.
유리화.
그렇지. 그치? 그럼 요거 제곱하면 사죠?
네. 네.
네.
요거 하면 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십이.
사르 어.
플러스 되지.
응.
얘는
음.
가운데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아.
네.
아, 아, 고소리였. 쏘리. 마이너스 십이. 맞, 요거 이렇게 되고 이렇게 없어지고, 그치?
응,
요거 나오죠?
네.
그
네.
네.
다음에 사 해놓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요거 나오죠?
응,
근데 마이너스 땡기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렇게 해서 플러스, 아이, 헷갈리겠다 이제.
네.
요렇게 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얼마야? 팔이고 마이너스로 땡겨주면 요렇게 되지 않겠니?
네.
네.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 들어가고
라.
하나.
이죠?
네,
예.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요렇게 되면 되지.
루트 삼.
되심이?
음,
어?
네?
틀렸는데 산수가?
음.
예.
그래? 왜?
아, 에? 아.
사분의 어? 왜 어디 산수가 어디 틀렸지?
저 이분의가 없어야 되는데.
음?
이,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산수가 어디 틀렸지? 요거가 B.
선생님, 근데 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땡긴 거니까 사가 아니라 팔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가 잠깐만.
네.
얘가 요렇게 돼서 요거잖아.
네.
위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루트.
요렇게 됐잖아.
네.
네.
아까 나 이렇게 안 했나?
아까 마이너스 땡겨주신다고 이까지 같이 땡기셨어요.
네, 안 한 것 같아요.
아, 이까지 같이 땡기는 거는 괜찮은데? 자, 얘가 어차피 사 되고 얘가 십이잖아.
네.
네.
하고 땡겨서 팔 해놓고 일 플러스 루트 삼 아니야?
아, 근데 아까 사라, 네.
아, 요거를 안 했구나. 뭐를 안 쓴 거야? 사를 안 쓴 거야? 이를 안 쓴 거야?
아까 그냥 사라고만 쓰셨어요.
음.
쏘리.
아, 아 아닙니다.
똑바로 해! 자, 요거 요거 되잖아. 그제?
네.
일 플러스 루트 삼.
루트 삼.
요렇게 하면 되네.
네.
음, 답은 이 번.
이 번.